허니잼 토이 다운. 우리 심심한데 고스트 부르기 게임 어때? 고스트 부르기 게임? 그거 무서운 거 아니야? 무섭긴 해도 뭔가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그건 LOL 하우스 규칙에 위반되는 거라고. 규칙 같은 것만 따지면 노잼 되는 거라고. 노잼? 노잼은 정말 싫어. 그러니까 딱 한 번만 해보는 거야. 딱 한 번만, 응? 그럼 마지막이야. 딱 한 번만. 우리 둘이 이렇게 손을 잡고 펜을 대굴대굴 굴리면서 오셨나요? 어? 동그라미잖아. 왔나봐. 당신은 남자인가요? X? 어, 여자 고스트인가 봐. 무서워. 왠지 뭔가 무서운데. 너네 뭐하냐? 우리 고스트 부르기 게임. 뭐? <laughs> 그런 걸 믿는다는 거야? 이렇게 최첨단 시대에 귀신이라니 말도 안 돼. 나는 조금 무서운 것 같아. 그만하자, 얘들아. 그래. 마지막 질문 물어봐야지. 당신은 어디에 있나요? 야, 왜 여기로 와? 어? 아, 무서워! 아. 야, 너희들 이 종이 쪼가리 게임 갖고 뭐 하는 거야? 정말 못 말린다니까. 그만둬. 난 아까 정말 무서웠다고. 그래도 아무 일 없었잖아. 난 재밌었는데 뭐. 꼭꼭 숨어라.
어? 무슨 소리지?
머리카락 보일라. 우리 빼놓고 숨바꼭질 하나 본데. 응? <laughs> 나랑 같이 숨바꼭질 하자. 야, 저 위에 뭐야? 침대 밑 틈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어. 나도. 살려줘. 다음은 누구랑 숨바꼭질을 할까? 비 오는 날은 역시 김치 부침개가 최고지. 김치를 가지러 가볼까? 저 냉장고 틈 사이에 눈빛은 뭐야? 작전 성공. 빨래나 해볼까? 랄라랄라. 저 세탁기 틈 사이에, 저 눈빛은, 아! 너도 같이 놀자. 아, 살려줘. 꺽꺽 숨어라. 무슨 소리야? 숨바꼭질? 너네끼리 해. 뭐야, 이 녀석은. 나랑 놀자. 아이, 너네끼리 해. 귀찮아. 나 이 게임 해야 된다고. 같이 놀자. 아이, 싫다니까. 아이, 절로 가. 아, 뭐야. 너희 때문에 못 깼잖아. 아이, 저 녀석은 진짜 뭐야. 어? 누가 왔나 보네. 에이, 숨자.
누구세요? 대박 사건! 우리 집에 강림이 오빠, 하리 언니, 신비까지? 친구들은 모두 어디 갔지? 그러고 보니까 친구들이 없어졌네. 혹시 숨바꼭질 노랫소리 못 들었니? 들었어요. 제가 게임을 하고 있을 때 들렸거든요. 그런데, 진짜 잘생겼다. 말이 안 나와. 가슴이 콩닥콩닥 뛰고, 너무 잘생겼어. 심장 하나 대지 마라. 지금 강림이 얼굴 구경할 때가 아니야. 미안해요. 친구들은 지금 강력한 고스트한테 끌려간 게 분명하다고. 아, 진짜요? 고스트? 틈 사이에 숨어있다가 눈이 마주치면 잡아가는 혈안귀지. 어? 그런데 저는 왜 안 데리고 간 거죠? 넌 이 안경을 써서 눈이 마주치지 않았기 때문이지. 아, 그렇군요. 그럼 어쩌죠? 혹시 집안에 선글라스 이런 거 있니? 네, 몽땅 가져올게요. 선글라스로 우리의 눈을 보호하자는 말이군. 그런데 강림이랑 하리 너는 그 와중에 커플템. 여기서 혈안귀가 오는지 지켜보자고. 마지막은 네 차례다. 같이 가자. 꼭꼭 숨어라. 안 돼! 멈춰! 뭐야? 에이? 누가 날 방해하는 거야? 멈춰, 혈안귀! 도대체 LOL들은 어디로 데려간 거지? 혈안귀의 힘을 막아줄 부적을 붙일 거야. 에? 부적? 아! <laughs> 이까짓 부적 따위! 에이! 부적이 찢어졌어. 이까짓 부적 따위로 내 힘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냐? 버릇없게 나에게 대들다니 안 되겠다. 너희들도 나의 좁고 어두운 공간 속으로 데려가야겠다. 안 돼! 안 돼! 이곳이 혈안귀의 좁고 어두운 공간이군. 괜찮아. 좁기 때문에 LOL 친구들을 금방 찾을 거야. 혈안귀 어디 있냐? 같이 놀자. 못 찾겠다. 혈안귀 못 찾겠다. 깨거리. LOL들이 완전 정신이 나갔어. 혈안귀의 끝나지 않는 숨바꼭질에 술래가 된 게 분명해. 잘 따라왔어. 너희들도 내 숨바꼭질에 영원한 술래가 되는 거야. 괜찮지? 우리 힘으로는 힘들겠어. 벨라를 소환해야겠어. 그래, 거대 벨라를 소환하자. 소환! 큐큐 꺄꺄. 뭐야, 이것저것 덕지덕지 붙여와서는. 너는 몸이 커서 한 번에 찾겠는걸. 난 너랑 숨바꼭질할 생각 없거든. 자, 받아라. 벨라의 공격이다. <laughs> 뭐야? 하나도 안 아프다고. 나는 눈을 공격하지 않는 이상 아무렇지도 않은걸. <laughs> 뭐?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 치칙, 치칙, 치칙. 어떠냐? 나의 세제 공격이. 치칙, 치칙. 아, 눈 매워. 아, 내 눈 따가워. 혈안귀의 눈에 세제를 뿌리다니 역시 벨라야. 강림하리, 어서 LOL들을 구하러 가자고. 아, 억울해, 억울해. 아이, 눈 따가워. 아이, 눈 따가워. 우리도 여기에서 구해주세요.
우리도 여기에서 구해주세요.
어둡고 깜깜해요.
어둡고 깜깜해요.
야, 봤어? 강림이 오빠야. 봤어, 봤어. 실물 완전, 완전 대박 멋있어. 정말 멋있다. 장난 아니야. 저기 빨리 가자. 네, 가요.
네, 가요.
오빠 손 꽉 잡아. 그리고 저 빛을 향해 뛰는 거야. 하나, 둘, 셋. 네, 오빠. 외로워. 혈안귀. 이곳은 외롭고 너무 어두컴컴하다고. 하리야, 빨리 너도 나가야 돼. 저 빛이 사라지면 우린 갇히게 된다고. 하지만 혈안귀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아. 하리야, 널 두고 나갈 순 없어. 내 손 잡아. 하지만 강림아, 혈안귀가. 내 손 잡고 뛰어. 아! 아야야야야야야. 아! 왜? 아유야야야야. 아! 혈안귀를 저 안에 놔둘 수는 없어. 하리야, 너무 위험해. 아니야, 내가 저 문을 열어줘야겠어. 혈안귀, 내가 문을 열어줄게. 너에게 분명히 사연이 있을 거야. 그렇지? 외로워. 내 이야기를 들어줘. 혈안귀, 왕소심이었던 나는 친구가 한 명도 없었어. 그러던 어느 날 우리 반 인기짱이 와서 말했지. 왕소심이, 우리랑 놀래? 어, 진짜? 나랑 놀자고? 나는 정말 정말 기뻤어. 아, 알았어. 어디로 가면 돼? 저기 아이들이 있으니까 나만 따라와. 알았어. 야, 쟤는 우리 반 왕소심이 아니야? 아, 나 쟤랑 놀기 싫은데. 나도, 나도. 쟤 싫어. 쟤 술래시키면 되잖아. 어, 진짜? <laughs> 그래, 쟤랑 하면 쟤 계속 술래시키고 우리는 더 재밌게 놀 수 있잖아. 내가 시키는 대로 가위바위보만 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laughs> 나는 계속 술래가 되었지. 그래도 친구들과 노는 것은 정말 재밌었어. 이번엔 우리 숨바꼭질하자. 그럼 술래 뽑기 가위바위보 할까? 가위바위보! 어, 뭐야? 내가 됐네, 술래. 왕소심이도 숨어. 내가 찾을게. 아, 정말? 아, 알았어. 그래, 내가 술래하지 뭐.
난 정말 잘하고 싶었고 친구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꽁꽁 숨을 만한 곳을 찾았지. 어? 저기 버려진 냉장고가 있잖아. 저기 숨어야지. 야, 왕소심이는 어디 갔어? 몰라, 몰라. 우리 학원 가야 되는데. 야, 집에 간 거 아니야? 아, 몰라. 집에 갔나 봐. 계속 술래만 시켜서 집에 갔나 보다. 우리도 집에 가자, 그러면. 그래. 어? 나 여기 있어. 얘들아, 나 여기 있다고. 날 안 찾고 그냥 가버렸어. 답답해. 얘들아, 날 찾아줘. 나 외로워. 그렇게 슬픈 사연이. 왕소심이, 아니 혈안귀, 내가 꺼내줄게. 이제 넌 혼자가 아니야. 정말 고마워, 하리야. <laughs> 혈안귀, 우리도 너의 친구가 되어줄게. 아, 진짜? 진짜야? 그래, 이제 같이 숨바꼭질 하자. 고마워. 어, 고스트볼이다. 혈안귀가 승천에 성공했어. 얘들아, 정말 고마워. 나 승천에서는 축구를 할 거야. 축구는 11명이서 하는 거잖아. 외롭지 않겠지? <laughs> 정말 고마워. 하리, 강림, 신비, 그리고 LOL 친구들도 너무너무 고마워. 안녕. 혈안귀의 이야기 재밌었나요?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꼭꼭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러면 다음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꿀잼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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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안녕. 바이바이.